아유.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여러분들. 저는 코디메이커 피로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하울 영상입니다. 하울 영상이긴 한데 제가 못 참고 영상을 찍기 전에 입어버린 옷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솔직히 하울이라기보다는 제가 한 달 동안 구매를 한 옷들 중에서 아 이거 좀 괜찮다 하는 녀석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마 금액적으로는 백만 원 조금 넘을 거예요. 백만 원 조금 넘을 텐데 디자인도 괜찮은 제품들도 많으니까 제가 뭐 샀는지 한번 같이 쭉 둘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하면 또 반팔티죠. 그래서 반팔티를 제가 구매한 반팔티를 한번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엘엠씨 제품이에요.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까지 This is Never That과 엘엠씨만큼 해외 스트리트 브랜드 감성을 잘 뽑아내는 브랜드는 흔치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엘엠씨 일단 티셔츠가 굉장히 저렴하죠. 아마 이것도 삼만 원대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전면부 로고가 굉장히 특이해요. 그냥 엘엠씨라고 적혀 있었으면 아마 구매를 안 했을 텐데 뼈 모양이 이렇게 엘엠씨 로고에 겹쳐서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핏 자체도 괜찮은 편입니다. 뭐 엘엠씨 반팔 핏은 괜찮으니까 뒷면에 후면에 이렇게 엘엠씨 프린팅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꾸 이거 입었더니 옷 거꾸로 입었냐고 <laughs> 그 소리를 좀 많이 들었어요. 이거 입었을 때 야, 너 옷 거꾸로 입었다 이렇게 모 유튜버, 모 패션 유튜버 분께서 저한테 그런 장난을 많이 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많이 활용을 해서 일단 가져왔고, 이것도 몇 번 룩북에서 나왔을 거예요. 바로 슈프림 제품인데 슈프림 페인팅, 페인팅 티셔츠입니다. 저번에 제가 치트키 바지로 소개시켜드렸던 알디브이제트 바지하고 이 마젠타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결국에는 블랙을 포기하고 이 마젠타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이런 슈프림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매물로 구해야죠. 저는 resell로 구매를 했고 resell로 십만 원 정도 주고 구매했습니다. 팔라스나 슈프림 같은 경우에는 해외 직구로 구매할 때는 이런 로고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품절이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손이 굉장히 느려가지고 한 번도 성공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가 입은 사이즈는 일단 라지인데 십만 원에 resell로 매물, 모 매물 사이트에서 구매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저번에 브랜드 소개 콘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 콘텐츠에서 좀 알려드렸던 바로 카브엠트라는 브랜드, 이번에 웍스아웃이라는 팬숍에서 저번에 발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십 에스에스 카브엠트 신상 반팔들을 좀 많이 구매를 했는데 아마 제 룩북을 보신 분들이시라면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이 제품과 그리고 이 제품과 이렇게 카브엠트만 좀 세 종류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브랜드가 알다시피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총 세 개를 해가지고 한 삼십만 삼 삼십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근데 카브엠트가 일단은 브랜드의 프린팅 자체가 되게 독특하고 보면 볼수록 좀 빨려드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이 세 개 중에 솔직히 제일 마음에 들고, 그리고 뒷면에도 이렇게 그래픽 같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입었을 때는 세미 오버핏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일단 가까이서 보시면은 얘가 검은색인데 약간 노란빛이 도는 검은색입니다. 그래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많이 나고, 근데 제가 이거 입고 나가는데 자꾸 라면가루 흘렸냐고 그 소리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뭐 그만큼 옷이 독특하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고, 퍼플 컬러의 이 아트 디자인도 되게 색감이 쨍하고 굉장히 대비되는 색상이 들어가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 평범하지는 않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이게 사람 얼굴인지는 최근에 알았어요. 근데 그리고 뒷면에는 조그맣게 여기 카브엠트 어깨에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십만 원이나 주고 티셔츠를 왜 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재질이나 품질 자체도 한 번 입고 그렇게 뭐 버릴 그럴 재질이 아니라 재질 자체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세 개 중에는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을 가장 실망을 했어요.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괜찮은데 실물을 보니까 약간 조금 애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프린팅 자체가 쓸데없이 커가지고 흔한 디자인의 느낌이어서 이 제품은 약간 실망을 했습니다. 앞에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받고 나서 와 진짜 이쁘다, 이거는 뭐 십만 원이 아깝지 않은데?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아, 이거 좀 흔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살짝 실망했습니다. 그래도 뭐 재질 자체도 괜찮고 카키색 바지랑 입으면은 굉장히 이쁜 그런 티셔츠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액세서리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액세서리 꿀팁에서 잠깐 나왔었죠. 팔라스 키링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실버랑 골드를 둘 다 구매했는데, 이거는 실버는 여자친구를 선물로 줬고 저한테는 이제는 골드 하나 남았습니다. 이 키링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이런 브랜드의 키링은 슈프림, 팔라스, 뭐 기타 스트리트 브랜드들은 매 시즌마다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고, 뭐 액세서리를 갖고 싶은데 좀 힙한 걸 갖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스트리트 브랜드의 키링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resell로 구매를 했고 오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두 개에서 십만 원이었죠. 근데 지-, 이거는 가지고 계시면은 충분히 그 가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건 가방인데 바로 이에스씨 스튜디오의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season off로 너무 늦게 구매했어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아, 삼만 원이었나? 진짜 저렴하게 샀어요. season off에서. 아마 재작년 시즌 거일 거예요. 근데 디자인 자체가 어, 뭔가 이거는 all black에 포인트를 주는 용도로 하면 이쁘겠다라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재질이 조금 겨울 재질이어가지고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건 독특한 게 이렇게 백팩 디자인인데 보시면은 뒤에 스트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팩인데 크로스백처럼 이렇게 이렇게 착용하는 거여가지고 아, 이거 좀 독특하다. 이거는 데일리 룩으로 쓰면 딱이겠다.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올 다가올 가을 데일리 룩에 많이 사용될 예정이니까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다음은 신발입니다. 이거는 나이키 조던 원 코트 퍼플입니다. 저는 조던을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고 Rookie of the Year 다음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colorway인 것 같아요. 댓글 보니까 어떤 분이 남겨주신 댓글 하나 기억나는데, 아, 왜 버질 아블로 뭐 나이키 이런 데서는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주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아마 제가 다 당첨돼가지고 어 이렇게 갖고 있는 걸로 보이실 텐데, 칠 년째 raffle을 하고 있는데도 응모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당첨이 된 적이 없습니다. 물론 다 resell가로 구매한 제품들이고 진짜 당첨운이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추천드려요. 조던 원은 개인적인 제 팁을 드리자면 컬러 조합이 이렇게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흰색 화이트 베이스가 돼 있다면 이 조던은 나중에 무조건 웬만하면은 가격이 많이 올라요. 그래가지고 이런 제품들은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게 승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먼저 구매를 해서 제가 구매할 때가 이십구만 원인가 구매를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삼십 얼마로 또 올라있더라고요. 이런 제품들은 재빠르게 챙기자. 이쁜 거는 빨리 신자. 특히 조던 일 탄은 일찍 사는 사람이 이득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크리틱의 <laughs> sweatpants인데 조거 팬츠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쨍한 컬러에 이렇게 크리틱 로고가 쭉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굉장히 와이드하게 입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 선택이 폭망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망한 핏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뭐 다음에 흰색 티셔츠랑 편하게 솔직히 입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간만에 쇼핑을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아, 입었을 때 좀 너무 딱 맞는 핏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살짝 부담스러운 느낌이 나고, 이게 컬러 자체도 제가 그렇게 생각했던 컬러는 아니었고 저 살짝 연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 쨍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살짝 실패? 한 사이즈 더 크게 살걸. 네, 이렇게 약 백만 원가량의 하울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잘 산 제품들을 좀 보여드린 건데, 그래가지고 제 영상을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